수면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이석이 발생했던 귀가 천장을 향하게 해서 자는 게 중요합니다.
앉아있다가 누울 때, 누운 상태에서 좌우로 돌아눕는 동작을 했을 때 주변이 빙글빙글 도는 듯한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이 있다면 이석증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운산 원장님과 함께 이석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고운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 우선 이석증은 어떤 질환인지, 증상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우리 귀 안쪽에는 우리 몸의 평형을 담당하는 전정기관이 있습니다.
네.
네, 전정기관에는 세 개의 반고리관과 난형낭, 구형낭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네.
그 중에서 난형낭과 구형낭에는 이석이라는 물질이 있고요.
네.
그 이석이 움직이면서 우리 몸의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반고리관에는 이석이 없고요. 이석 대신에 림프액이 흐르면서 우리 몸의 평형을 담당합니다.
아.
네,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난형낭과 구형낭에 있는 이석이 떨어지고 그 이석이 반고리관에 들어가면서 어지럼증이 생기는데 그것을 이석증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 가지 원인이라고 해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원인이 뭘까요?
네. 네, 이석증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가장 먼저 머리의 외상이 제일 많고요.
네.
그 다음에 스트레스라든지 바이러스 감염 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돌발성 난청이라든지 메니에르 병과 같은 귀 질환을 많이 앓았던 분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퇴행성 변화로 칼슘 대사의 변화가 생기고 이로 인해서 이석의 강도가 약해지는 것도 이석증의 원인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원장님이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이석증 외에도 메니에르나 두통, 현기증 등 어지럼증과 관련해서는 정말 다양한 질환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런데 스스로 내가 이석증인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네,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질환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편두통성 현훈도 있고, 그리고 메니에르병, 전정신경염, 이석증 등이 있는데, 만약에 고개를 돌릴 때 3 내지 4초 정도 짧은 시간 동안 빙빙 도는 증상이 발생하면 가장 먼저 이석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네. 네. 이 병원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치료가 진행되나요?
이석증이 의심되면 비디오 안진검사를 통해서 이석이 들어간 반고리관의 위치를 확인하고 이석을 제자리로 보내주기 위한 이석 치환술을 시행합니다.
네.
그래서 이석 치환술을 시행하면 증상이 많이 좋아지는데요. 그래도 증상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두세 번 정도 더 치료해주면 증상이 현저히 좋아집니다.
원장님, 근데 이 이석증 환자의 절반 이상이 재발한다고 하는데 재발을 방지하는 방법도 있을까요?
네. 이석 치환술을 시행하면 그 이석이 원래 있었던 구형낭으로 들어가지만 아직 완전히 자리를 잡지 못하고 움직이고 있어서 자세 변화에 의해서 다시 반고리관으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약 한 달 정도는 이석이 이탈하지 않도록 머리 변화에 신경을 써야 되고요. 그리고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이석의 강도가 약해지기 때문에 이석증이 재발할 수 있어서 비타민 D를 보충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머리 외상과 스트레스가 이석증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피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타민 D를 섭취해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추가적으로 도움이 되는 영양제나 생활 습관 같은 게 있다면요?
네. 이석이 칼슘 대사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비타민 D와 칼슘제를 보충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생활 습관 중에는 수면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이석이 발생했던 귀가 천장을 향하게 해서 자는 게 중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석이 생겼던 귀가 아래쪽을 향하게 되면 반고리관이 구형낭보다 아래쪽에 위치하게 되어서 이석이 반고리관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럼 좀 잘 때도 똑바로 자는 게 좋은 건가요?
그렇죠. 네.
그렇군요.
네.
네, 원장님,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의 포인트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이석증은 우리 머리를 돌릴 때 순간적으로 빙빙 도는 증상이 발생하는 질환인데요.
네.
이석증의 어지럼증 증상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무서워하는데 사실 치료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쵸.
비디오 안진 검사를 통해서 이석이 들어간 반고리관의 위치를 확인하고 이석 치환술을 시행해주면 증상이 금방 좋아지거든요. 이석증이 발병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신경과나 이비인후과를 방문해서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고운산 원장님과 함께 이석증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 이석증은요, 치료가 어렵진 않지만 재발이 쉽기도 하고 갑자기 나타나기 때문에 생활에 있어서 불편함이 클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내용 꼭 참고하셔서 올바르게 치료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